아니, 벚꽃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아예 펴버렸어, 다. 항상 이러다가, 어? 내 생일 딱 그때 되면 가지. 갑자기 또 추워가지고. 그치? 너 혼자 이렇게 맛있는 거 마시냐?
음.
어?
이거 남대문에서 공짜로 준 거야.
뭐. 아, 맥주 집어넣은 거 아니지, 아니나?
아니야. 내가 지금 맥주 먹고 지금 장, 장 청소하고 있는데 지금 뭔 소리 하고 있어.
배 아프지? 어. 야, 차 한 대도 없냐, 어떻게. 야. 차가 한 대도 없어, 아예 그냥. 교회.
지금 다 교회 갈 시간이죠. 우리만 땡땡이 치고 있는 거 지금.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일하러 가잖아.
그렇지.
지금. 무슨 소리야, 땡땡이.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산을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치킨을 가지러 레스토랑을 갈까요?
레스토랑 디포. 레스토랑? 레스토랑 디포.
내가 레스토랑 자기가 디포 해야지.
어, 어, 고기를 가자, 고기를 가지, 잡으러.
죽이 짝짝 맞아야지. 잡으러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어.
치킨을 가지러 레스토랑 디포 갈까요?
어? 이 안에서 <coughs> 간지, 간지, 간지. 그렇지.
드디어 이제 알러지의 계절이 왔습니다.
음.
아니 저기 이 봐봐, 초록색 쫙 어?
음, 벌써.
어 깔렸잖아.
아니, 옛날에 삼십 년 전에는 pollen 그냥 노란색 꽃가루만 내가 반응을 했는데, 이제는 뭐 그냥 가을에도 있고 겨울에도 있고. 근데 오히려 봄에는 좀 덜하는 것 같아, 이제는. 어? 그 가을 겨울 엘러지 하고 나서부터는.
음, 우리는 겨울이 더 심하, 가을이 더 심하진 않아.
일요일 날도 이렇게 열심히 일해요.
아, 아, 마스크, 마스크가 좀 세련됐지?
트럭 드라이버들이 없어서.
어?
야, 치사하게.
Made in Korea!
야, 야, 너 마스크가 좀, 좀 화려하다.
<laughs> 아, 그럼, 어.
어, 나 이거, 아, 이거 싸구려인데, 이거.
아, <laughs> 잘 보이면 주지.
어. 이제 아이디라고 있네.
응. 어, 원래 이래. 어.
그걸 먼저 보고 나서 치킨 사야지. 무거우니까. 울트라 프리요.
응.
응.
맨 끝에.
어?
어머, 삼 불.
Oh my God.
<gasps>
미쳤어, 이제 이거. 정말로.
삼 불 삼십.
모르는 거 아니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또?
응.
불안하게? 어, 자기야.
응? 새로, 새로 갖다 놨나 보다.
불안하게 왜 이렇게, 어, 운 좋네.
어.
어, 내 광고 모델이 날까 보다. 어? 제임스 팜! 아! 입에서 녹습니다.
아,
볶음밥은 제임스 팜으로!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어?
가자, 나가자, 나가자. 추워.
아이, 반가, 반가.
에이, 참나.
아무도 안 보네?
응, 아까 걔가 표시 다 했잖아.
어, 이거 난 얘가 이거 놔두는 줄 알았어. 어, 더워. 야, 겨, 겨울 나라 같다고.
아, 그렇지.
<laughs>
여기 한여름에도 잠바 입고 들어와야 되는 거 잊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어. Oh my God. 음, 이렇게 올랐어?
어,
한 박스에 사십 불 하는 게 백이십 불이야, 이제.
그러니까.
또 올려야 돼, 우리도. 너무하네. 야. 누가 이기나 보자 그래.
응,
계속 올려. 나 계속 올릴 거야. 어? 안 그래?
응, 맞아.
어, 올려. 나도 올려.
먹고 싶으면 먹고 말래면 말해.
먹고 싶으면 돈 왕창 내고 먹던가.
어.
아니면 그냥 치킬레 가라 그래. 아니면 여기 촬영하고 그러면 안 돼요. 나도 일하는데.
잠바라도 벗고 하지. 덥겠다, 씨.
아씨, 빨리 하고 그러니까.
어. 그건 내 앞에 조그만 거 앞에다 실을게. 얘 터질라.
아, 그래, 네가 그래. 응.
이것도 얼마 비싼 줄 알아?
다 올랐어? 아씨. 계속 뛰냐, 이렇게. 아.
삶의 현장.
으아! 으아! 뭐가 다 무거워, 씨. 야, 이게 제일 가볍, 가볍, 가볍다, 현미.
어.
백현미! <laughs>
참.
됐어.
잠그는 게 나을 거야.
어.
그래야 이따가 레스, 저 샘스 가면은 또, 응.
아예, 아유, 아예, 아유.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아이고, 힘들어.
갑시다.
잠깐만.
응.
나는 한 것도 없는데 힘들어.
뭔가 없어. 에어컨 틀어야겠다. 어.
에어컨? 아이, 그건 아니다.
칠십 도야!
발실이다. 그래?
야, 칠십 도 지금 봐봐.
칠십 도, 칠십 도가, 칠십 도가 더워?
육십구 도네. 당연히 덥지, 자기야. 칠십 도면.
그래? 힘들어 하세요. 나 그럼 야, 살짝 더 붙게.
어. 어, 난, 난 더워.
응. 하긴 잘 지금 집 날랐으니까.
어. 그렇지. 아니, 육십, 인간적으로 그냥 육십사 도까지 해주구만.
음, 음, 아, 맘대로 괜찮아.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벗을 수는 없어, 여기서.
아저씨.
뭐, 난 하고 싶어. 욕하라 그래.
이거 어디서 많이 보나? <laughs> 어?
이거.
아, 이거 어디서 많이, 이거 좋다.
어.
이거 기름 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그래도, 아니, 나 이것도 안 돼, 약간. 있으면 이거 다 쉬어버려.
어, 어, 그런가?
음, 귀엽다, 야.
음.
그때 그랬었어, 남대문 상.
어, 어쩐지 좀 싸긴 싸다.
어, 이거는 낫지, 이거는.
어.
이건 괜찮네. 야, 이거 딱 이거는 짱짱짱짱. 야, 짱짱한데, 이거.
어, 이건 좀 다르네.
오, 오, 이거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아주 나이스한데, 이거.
음.
응? 응.
그치, 그치.
응? 좋은데, 이거.
야, 무슨 피아노 치는 것 같으네. 어? <laughs>
없는 것 빼고 다 있어. <laughs> 진짜 없어, 나. 야, 물건이.
그래, 없어. 진짜 우리 매일 쓰던 거 없는 게 많아.
어떡하면 좋냐, 이렇게 물건이 없어서.
음.
<coughs> 큰일이야, 이거 진짜. 이거 직접 만들어서 팔아야 돼, 다 모든 거. 아.
부려먹으니 좋구만. <laughs> 부려먹으니 좋아.
내가 시간당 페이가 센데 네가 날 데리고 나왔냐? 어? 에이, 너 뭐 필요한 거 없어?
응. 저기 또 많지? 저리 또 가야지.
아, 그만 사, 이제.
아유, 더 올려놔.
뭐, 별거 없다더니.
저쪽 건너편에. 물가가 야금야금 오르는 거야. 저 기름, 기름도 십 불 얼마인데 벌써 또 일 불 올라가고.
음, 아니, 뭐, 올려, 하게.
콘사시 두 개.
응. 아, 저건 진짜 컨테이너가 너무 아까워.
음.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 어, 이거. 알도.
음. 맞아. 그러면,
콘스타치게, 콘스타치게 퍼라리 완전히.
그렇지.
야, 끝내준다.
응. 응.
그,
요, 진짜 신기하다.
Let's go! I'm thirsty.
아니, 신기하잖아. 어떻게 이렇게 전부 구름에 덮였어.
걸어 올라가도 처음이다.
응.
그만 찍어, 이씨. 여기 아니.
여기 뭐.
How you doing? Ah, how you doing?
You got the sweet water today?
야, why not?
Yeah. <laughs> I'm gonna order starting.
<laughs>
Uh, the lunch special, the the crawfish outfit is not there anymore, right?
오늘, 오늘 일요일인데 lunch special 때?
He normally does the like the crawfish platter.
Yeah.
Uh, all crawfish etouffee with dirty rice, and then she does the pasta Mardi Gras.
Yeah, good memories. Oh my God. Thank you.
야, oh my God.
Good memory.
Can we do that? Yeah, yeah.
Yeah, so the lunch one for you, all crawfish etouffee with dirty rice.
Yeah, all all Cajun rice.
And then yours, the pasta Mardi Gras, everything in it, lunch.
And then yeah. And then uh, can we have extra Cajun rice on mine?
Yeah.
Yeah, thank you. 어우, 저 진짜 머리 좋다.
야,
아, 일요일날 일하고 마시는 맥주는 졸라 맛있구나. 응? 유난히 맛있네. 너 씨, 맥주 잔으로 내 얼굴 가리는데 지금.
졸라 이런 말 하지 마라.
어, 열나 맛있구나. 오, 내 건 진짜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
어. 오, 더 많이 주는 것 같아? 가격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음, 침이 줄줄줄, 침이 줄줄줄줄.
오, 맛있다.
Cheers. 음, 진짜 맛있다. 음,
여기 에어컨 키니까 안 덥지?
안, 안 더워. 진짜 맛있다. 응?
음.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응? 맞아. 우리 가게 음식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소스야, 소스 맛. 중요한 건 소스.
소세지, 소세지.
소스가 약간
음, 진짜 열나 맛있어. 그런 것도 없고, 근데 맛없는 거 못 먹어. 응?
먹을래?
응? 어, 새우 싫어. 어우, 나는 새우 안 먹어. 가게 새우 많잖아. 난 이 crawfish가.
근데 새우가 사이즈가 작아졌기 때문에 두 개를 붙여서 내보낸 거야.
응, 맛없어? 어, 이거 먹어봐.
맛은 있어? 맛있어?
Crawfish 먹어봐.
맛있어. 먹었어, 방금.
어때?
먹어봐.
졸라 맛있지? 졸라 맛있지? <laughs> 졸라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얘기하는 동안 벌써 이미 먹었어. 너무 맛있다.
응? 인정해, 이제 정말 맛있어.
맛있네.
간땡이 얼마나
너무 잘 먹어. 근데 새로
아니, 아니야. eighteen 아운스 줬잖아.
아니, 조그맣게 다 먹고 새로 따랐어?
아니, 새 거야. 아니, 그게 원래 있던 거야.
이거 원래 있던 거지?
어. 자기 안 먹어서 빨리빨리.
어, 너무 무거워가지고.
게으르게 먹어서. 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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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제 들어온 사람들은 몰라. 오, 아저씨. 보라 양복, 보라 양복 정말 짱인데, 아저씨?
어, 그래.
어? 옛날 재고 타고 보라 양복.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보라 양복. 예. 보라 놀이.
보라돌이, 급이.
오, 옷 다 멋있게 입었네.
응.
어. Great outfit.
교회에서 끝나고 좀.
<laughs> We're talking about it. <laughs> Yes, sir. Great outfit. <laughs>
이야, 꽃이 다 폈습니다.
저기, 아니, 뭐 찍냐? 그야, 배를 갈아놨어, 어디서?
응?
배?
배 아니고 저기 양파.
뭐야? 어, 야, 끝내준다, 양념.
응.
아니, 야, 사이즈도 끝내주고, 양념 자체가 있지?
고기가 좀 맛있을걸? 예. 어, 어,
내가 지금 계속 침 흘려가지고 얘가 핥아먹는 거 받아가지고 계속.
응,
야, 어떻게 또 공장에서 나온, 공장에서 만든 것 같아.
응, 응, 응.
똑같아, 사이즈가. 같은 놈인가 봐.
갓, 뭐?
같은 소에서 나왔나 봐.
모르지, 모르지. 그런 거 얘기하면 좀 마음이 아프지.
어, 그치, 그치.
어,
아, 미안하다. 야, 양념 끝내준다.
어.
응? 정말 양념 끝내줘.
아깝다.
야, 어?
양념 버리기.
뭐라도 핫도그에다 담가서 줄까?
응, 응, 차 간다.
<laughs>
야! 얼굴 맞았어. 어,
얼굴 맞았어.
어,
아픈가 봐, 이게.
어. 이렇게 아프게 해.
어.
아, 맛있겠다.
오케이, 고생하다.
아, 갈비는 이거 가고.
신났어. 음, 야미.
그치,
어, 지금 먹을 거만 바싹 굽고, 요거는 딱 이 정도만.
그치.
줄만 나게끔, 여기서. 요거. 요 정도 딱 좋아? 마음에 들어?
딱 좋지. 어, 맞아.
어. 아니, 여기 보기 있길래, 복도가 발로 땅 치면, 우리의 양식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진 거 아니야.
응, 응, 응. 그렇지. 궁금하면 못 참기 때문에 얘는.
응.
예. 이거는, 이거는 집에서 먹는 거고, 어, 이거는 가져가는 거고.
그것이 먹는 거야, 우리 오늘. 그리고 저것은, 저것은 이번 주 내내 먹을 거.
그치. 먹을 거 많네.
필요한 양식들이.
아이고, 좋아라, 좋아라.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